반갑습니다. 강산 인사드리면서 XRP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XRP가 이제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3,400원을 향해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수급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코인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들이 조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XRP도 마찬가지로 그 중심에 있어서 어디 3,000원짜리 이탈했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고 있고, 강력하게 지금 지켜주고 있었던 이 하락 추세를 뭐했죠? 뚫어 올리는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에서 뭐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까? 이제는 방향성이 좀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방향성 안에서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는 움직이는 자리, 어디에서 매도 자리를 잡아갈 수 있는가, 그리고 XRP가 이 상승의 끝은 어딜까를 이제 잡아가야 되는 시기거든요. 코인 수급들 들어오고 있죠. 특히 신규 코인에 굉장히 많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이 수급들이 들어온 만큼 어디로 가죠? 다른 코인들도 같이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XRP 지금 자리에서부터 이제 다시 어디까지 향해서 간다라는 거죠? 4,000원을 향해서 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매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 매도 자리만 이제 보면서 달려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도 자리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휴대폰 번호 010-7648-8263 있죠. 리플이라고만 말씀 주셔서 매도에 대한 자리들을 잡아가시고, 이제는 목표가만 보고 달려가면 될 때가 왔으니까 그 자리를 잡아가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에 대한 브리핑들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25년도 선착순 100분께만 드리는 올해의 밈코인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 최근 코인 시장 보면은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세력들이 쉽게 끌어올릴 수 있는 코인은요, 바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에요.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지금 시장 회복에 지금 조짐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24년도 말부터 5만 프로에서 10만 프로 스윙이 나오는 거는 다 누구 겁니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에요. 최근에 솔라나 기반 밈코인 무댕코인이요, 일주일 만에 700% 급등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2차전이 다시 한 번 더 시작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30원이었던 코인이 478원이라는 가격까지 단번에 올라간 모습을 보시다시피 우리는 2차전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 기회를 놓치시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제2의 무댕이 될 수 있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여러분들께도 딱 100분께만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상단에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7648-8263으로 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도 이 코인 딱 100분께만 엄청난 급등이 나올 겁니다. 신분 상승할 수 있는 이 밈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의 계좌도 플러스가 찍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드리니까 선착순 100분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